코인 생태계의 삼 대장인 리플이 강세를 보이면서 관련된 코인들이 무려 이백 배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현재 리플이 이더리움 다음으로 강력한 알트코인으로 자리를 잡으며 급등한 이유는 미국의 에스이씨가 리플 이티에프의 승인 신청을 접수했기 때문인데요. 먼저 미국의 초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인 그레이스케일과 뉴욕의 증권거래소가 제출한 리플 이티에프의 심사 요청서가 공식 승인되었고 삼 주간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를 거쳐 최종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의 당선을 정확히 예측했던 탈중앙 예측시장 폴리마켓에서는 리플 이티에프가 출시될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세계 최대의 은행인 제이피모건은 리플 이티에프가 출시될 경우 최대 십일조 원이 넘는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분석되며 화제가 되고 있죠. 또한 중동의 아부다비 국부펀드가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육백억 원을 투자하며 대규모 자본 유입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리플 이티에프가 출시된다면 중동의 대규모 자본이 리플 이티에프에도 유입되어 리플의 성장을 불러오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리플 이티에프 승인하고 관련된 긍정적인 전망이 나올 수 있던 부분에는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 해결 호재가 실현될 가능성이 생겼기 때문이죠. 에스이씨는 도널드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으로 변화를 보여주고 있으며 에스이씨 태스크포스팀을 주도하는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암호화폐 소송을 면밀히 검토하는 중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에스이씨의 새로운 위원장으로 친암호화폐 인사인 폴 애킨스가 지명되어 규제 완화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이와 관련하여 리플의 최고 법무 책임자는 에스이씨가 민사소송을 전면 철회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마침 암호화폐 관련 소송을 주도하던 소송 담당자를 교체했다고 알려지면서 리플 소송 해결 호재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더해서 리플과 미국 연준 간의 연관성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에 따르면 미국 연준의 실시간 결제 시스템인 페드나우의 인증 서비스 제공업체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리플과 연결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으며 연준이 지닌 높은 위상을 생각해본다면 연준과의 접점이 리플의 추가 성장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데요. 또한 연준의 결제 시스템과 연계된 헤데라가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사례처럼 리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와 관련된 디파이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리플이 접점을 지니며 리플의 강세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먼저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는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광범위하게 사용할 계획이며 리플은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를 출시하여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은 물론 최근 새로운 거래소에 상장되면서 다양한 플랫폼을 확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심지어 트론의 창시자인 저스틴 선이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에 사백억 원을 투자하면서 알엘유에스디와 트론의 협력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어 리플이 디파이 프로젝트하고도 더 많은 연관성을 지니게 되면서 성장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더해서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가 실물자산 토큰인 알더블유에이 메타와 연결되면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한 뒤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천이십사 년 알더블유에이 코인 섹터의 평균 수익률은 팔백 퍼센트 이상을 기록해 최상위권에 올랐죠.
또한 리플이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다 보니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와 연관될 가능성이 있으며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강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는 알엘유에스디가 리플의 거래량 증가와 알더블유에이 성장에 기여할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으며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대표 코인이자 블랙록과 파트너 관계인 온도파이낸스가 토큰화된 미국채를 리플레저에 도입한다고 발표해 주목받고 있죠. 이와 관련해 대형 글로벌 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최대 삼십조 달러까지 성장할 수 있다고 제시했으며 경제의 중심인 미국 월가의 전통금융기관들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는 기사도 나오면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의 성장이 기대되고 있으니 리플도 마찬가지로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리플의 강세는 리플 이티에프의 승인 기대감과 미국 연준과 리플의 연관성 그리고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와 접점을 지니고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리플도 진출할 수 있다는 호재가 작용되어 리플의 추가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인데요. 마침 이 다섯 가지 코인들이 리플의 행보와 관련하여 메타에 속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보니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되고 있는데요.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모든 내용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더해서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만트라 코인인데요. 만트라는 알더블유에이에 특화된 블록체인으로 해당 메타를 주도하는 대표 코인 중 하나죠. 특히 중동 지역의 초대형 기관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높은 인지도를 쌓아왔는데요. 두바이의 대형 부동산 개발 그룹인 엠에이지와 칠천억 원 규모의 부동산 토큰화 사업을 추진 중이며 중동의 디지털 은행인 잔드뱅크와 자산 토큰화 파트너십을 체결하기도 했죠. 또 아랍에미리트의 대형 부동산 기업과 일조 사천억 원 상당의 자산을 인프라로 활용해서 토큰화한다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최근 아부다비 국부펀드가 블랙록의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육백억 원 넘는 자금을 투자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중동 자본의 코인 시장으로 유입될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트럼프가 이십구조 원 규모의 대규모 투자를 발표한 기업이 바로 만트라하고 일조 원 규모의 자산 토큰화 파트너십을 체결한 중동 부동산 기업으로 확인되었죠. 마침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알더블유에이 대표 코인인 온도파이낸스를 매수하며 가격이 신고점을 경신했고 트럼프의 장남이 온도파이낸스가 주최한 행사에 참석해 암호화폐가 미국 패권의 미래라고 언급하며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트라가 중동의 대규모 자본 유입 가능성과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와 연관될 가능성이 있으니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죠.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엑셀라인데요. 엑셀라는 cross-chain 기술을 활용해 블록체인 간의 자산 이동을 가능하게 하는 프로젝트로 알더블유에이 메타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죠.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진출하는 기관들이 보안을 위해 자체 블록체인에서 자산을 토큰화하다 보니 여러 블록체인 사이에 토큰을 옮길 수 있도록 연계해주는 cross-chain이 필수입니다. 이 때문에 엑셀라가 주요 기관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빠르게 성장 중인데요. 특히 리플이 엑셀라와 협력해 알더블유에이 사업을 확장할 의도를 드러냈고 블랙록과 파트너 관계인 온도파이낸스와도 협력 관계를 맺었죠.
또 제이피모건과 도이체방크 등 대형은행과 연관되어 있으며 시티뱅크와 도이체방크를 포함한 대형기관들이 토큰화 자산에 대해 공동보고서를 발표하여 엑셀라가 RWA 분야에서 차지한 위상이 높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가 온도 파이낸스를 매수하며 신고점을 경신하게 되었고 알더블유에이와 밀접한 관련을 지닌 크로스체인의 대표인 체인링크도 매수 소식 이후 삼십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그렇다면 엑셀라도 온도 파이낸스와 협력 중인데다 RWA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에 디파이 프로젝트와 접점을 지니면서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에테나 코인입니다. 에테나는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의 발행사 에테나랩스에서 출시한 주요 디파이 코인으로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주목받았죠. 특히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는 시가총액 팔조 원을 돌파하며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의 삼 대장으로 등극했고 호재가 연속해서 조명된 덕분에 일억 달러 수익을 빠르게 달성한 최상위권 코인입니다. 더해서 신규 로드맵을 통해 전통금융시장을 겨냥한 아이유에스디를 출시할 예정이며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운영하는 암호화폐 투자사 그레이스케일이 이번 분기에 주목해볼 만한 코인으로 에테나를 선정하기도 했죠. 그렇다면 트럼프 관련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에테나가 조명되고 있고 전통 금융시장 확장 계획까지 발표된 만큼 앞으로 에테나가 강력한 성장을 하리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알려드릴 코인은 바로 프랙스셰어 코인인데요. 프랙스셰어는 스테이블 코인 기반의 디파이 플랫폼인 프렉스 파이낸스의 자체 코인으로 최근 블랙록과 협력해 프렉스 유에스디를 출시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블랙록과 협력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티비를 출시했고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가 매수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온도 파이낸스와 에테나가 모두 단기 급등했죠. 게다가 백악관의 암호화폐 분야를 전담하는 친암호화폐 데이비드 삭스가 주최한 암호화폐 행사에 프렉스 파이낸스의 설립자와 최고기술 책임자가 참석했다는 소식은 물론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에 최대 백사십억 원 이상 투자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한마디로 블랙록과 연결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해 접점을 형성하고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의 투자 가능성까지 겹치면서 프렉스셰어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메이커 코인인데요. 메이커 코인은 초기 디파이 생태계를 주도한 일 세대 디파이 코인으로 RWA 메타하고 관련된 주요 코인이기도 하죠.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인 디파이라마에 따르면 RWA 관련 예치자산 중 지난달에만 삼백 퍼센트 증가해 이조 원을 돌파하며 일 위를 차지했고 블랙록이 후원하는 RWA 대회에 참여를 추진한다는 소식도 전해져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또한 블랙록의 RWA 펀드를 지원하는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티비가 메이커 생태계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메이커의 성장 바탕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더해서 메이커 코인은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와 접점을 지니고 있으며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의 광범위한 사용을 계획하고 있죠. 그리고 메이커 생태계의 플랫폼인 스파크가 유에스디를 통합하고 에테나 생태계를 위해 일조 오천억 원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의 유동성을 공급한다고 알려지면서 에테나와 메이커 사이의 연결고리가 형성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메이커 코인의 주요 스테이블 코인인 다이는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와 접점을 지니며 메이커 코인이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